자, 말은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데 결국에는 뭐냐고 하면 말은 내 감정을 쏟아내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말 한마디를 통해 가지고 상대방이든 나의 운명이든 뭔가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되어진다라는 것들을 기억, 인지를 하고 우리가 말을 해야 됩니다. 자, 3장 2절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려 씌우리라. 그 뒤에 배의 키를 비유해가지고 배를 좌지우지한다라는 내용이 연결되어집니다. 자, 뭐냐고 하면 아무리 큰 배도 배를 움직이는 것은 항해사의 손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바다 속 밑에 있는 키에 의해서 방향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키에 따라서 동서남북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뭡니까? 다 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조건이 뭐냐고 하면 자연이 방해하지 않을 때요. 그런데 보세요. 그 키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바다 속 깊이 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혀도 보이진 않아요. 근데 우리 혀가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말이 뭡니까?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이런 책이 있습니다. 5만 번 기도 응답을 받은 조지 뮬러라는 책이 있어요. 이분이 누구냐고 하면 쉽게 말하면 고아원 원장이에요. 아이들이 고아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상황 가운데 그들을 먹이고 입히는 것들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런데 누군가가 꾸준하게 고정적으로 도와주면 참 좋은데 그게 늘 도와주게 들쑥날쑥인 거예요. 믿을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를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기도했던 걸 쭉 써보니까 그가 5만 번 정도 이상을 기도 응답을 받았다라는 그것들이 이제 자서전으로 나왔는데, 보세요. 원래 조지 뮬러가 처음부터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도 어떤 사람이었냐고 하면 아버지 돈을 특히 많이 훔쳐온 거예요. 그 돈 가져와서 뭐 했을까요? 술 먹고 놀러 다닌. 자, 술을 먹으면 남자들 어떻게 합니까? 혈기가 왕성한데 술 먹으면 집에 가서 잡니까? 쌈박질을 하죠. 그 당시 할 게 없으니까 싸우다 보니까 경찰서는 내 집에서 늘 들락날락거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범죄 이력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데 어느 날 그가 인생이 바뀌어지게 된 계기는 그 동네 목사님을 만났다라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뮬러 보고, 뮬러야, 너는 네가 그 잘못된 버릇은 단번에 고쳐지지 않아. 하나님이 너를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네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너를 조금씩 조금씩 고쳐주실 거야. 변화시켜 주실 거야. 대신 하나님은 절대 널 버리지 않으실 거야. 이 얘기를 듣고 조지 뮬러가 그런가?
그때부터 정신 차려서 예수를 제대로 믿기 시작하면서 인생이 바뀌어져 가지고 흔히 말하는 개과천선을 하죠. 그 사고치는 애가 고아원의 원장이 되어져 가지고 많은 아이들을 돕게 되어진 인물이에요. 우리가 어떤 결과를 보면 이 사람이 정말로 대단하고 멋져 보이지만 그 사람의 가정을 가다 보면 물론 FM대로 잘 커가지고 훌륭한 사람이 되어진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못하다가 어떤 계기가 되어져서 사람이 바뀌어지는 경우도 심심찮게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공통된 건 하나입니다. 상대방의 그 말 한마디가 조지 멀리의 인생을 바꾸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죠. 교회에서는 덕이 되어지는 말을 해야 되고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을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해야 됩니다 라고 아무리 제가 얘기를 많이 해도 실질적인 내 삶에서 딱 삶을 살았을 때는 누군가가 내가 나를 화나게 하면 화가 먼저 나오고 누군가가 나를 기쁘게 해주면 기쁨의 말이 나오는 거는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고 하면, 그러니까 우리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 말을 안 하고 이 말을 해야지라고 하지만, 결단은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잊어버리는 거예요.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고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게 혀라고 했는데, 예수 믿는 우리는 그 죽이는 혀로 뭡니까? 뭐 했습니까? 하나님을 찬양했다라는 거예요. 찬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혀의 기능의 악순환, 그러니까 악의적인 게 아니라 선한 것들로 바꿀 수가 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혀는 뭡니까? 계속적으로 어떤 습관을 들여야 될까요? 뭐 말씀 보는 거, 찬양하는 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연습을 했을 때 어느 순간 내 입술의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제가 청년부 사역할 때, 개척하기 전에 청년부를 사역했는데 그때 아이들에게 물어봤던 게 꿈이 있는 애들이 있고 꿈이 없는 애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물어봤죠. 너는 꿈이 뭐니? 비전이 뭐니? 라고 하면 그때 또박또박 말했던 애들은 한 8년이 지나니까 자기가 말한 대로 어느 정도 걸어가는. 그런데 반면에 저는 아직 꿈이 없어요 그랬던 애들 대부분은 뭐냐고 물어보니까 딱 두 개래요. 공무원 준비, 알바. 지금 30대 넘었어요, 애들 진짜. 그러니까 애들이 직장을 다녀도 오래 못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고 하면 꿈이 있으면, 비전이 있으면 내가 힘들어도 그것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내가 참을 수가 있는데, 그냥 꿈 없이 그냥 돈 쫓아서, 아니면 요즘 많잖아요. 뭐 1, 2년 바짝 벌어가지고 여행 갔다 오고 또 돈 벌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평생 직장이라는 말이 사라진 지가 오래됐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꿈이 있는 아이들은 꿈을 찾아가는데 꿈이 없는 아이들은 그냥 계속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일을 하는 아이들이 아마 대부분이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야, 참 우리가 꿈꾸는 대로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우리 교회 이름은 열방교회예요. 열방이라는 뜻이 뭐냐고 하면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게 열방이라는 거예요. 전 세계. 그래서 우리 교회 모토는 열방을 꿈꾸는 교회이기 때문에 아마 코로나 에고는 우리가 계속적으로 나가서 이렇든 저렇든 우리가 복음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역량에 따라서 계속 복음을 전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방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기 위해서 이름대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을 수 있는 그 일에 우리 작은 공동체지만 사용되어지는 게 너무너무 그 모토로 교회가 세워졌고, 그러면 교회 이름대로 뭡니까? 사용을 받아야지 하나님이 더 쓰시는 것이지, 이름과 관계없이 그냥 우리끼리 좋아가지고 쿵짝쿵짝거리고 우리끼리 맛있는 거 먹고 뭡니까? 이름하고 다르게 사는 거잖아요. 열방교회는 우리끼리 좋아서 북치고 장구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는 그 곳이 어딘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그 자리에 서서 함께 동역하고 예배 드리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일본에 물과학자가 있어요. 에모토 마사루시라는 사람이 있는데 어떤 실험을 했냐고 하면 물컵에다가 물을 두 개 딱 만들어가지고 한쪽 물에 대고 막 부정적인 말을 하고 한쪽 물에 대해서 긍정적인 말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물을 현미경으로 비교를 해보니까 부정적인 말했던 물이 다 파괴되어진 거예요. 반면에 이 물 고맙다 칭찬하고 예쁘다 막 칭찬을 했던 그 물을 육각수가 딱 있는 걸 보고 나서, 그러면 어떤 물을 먹느냐에 따라서 내 몸이 뭡니까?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하죠. 더 중요한 거는 내 몸에 있는 물을, 피가 내가 어떤 말을 하냐에 따라서 뭡니까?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우리 몸속에 80%가 물이고 혈액 속의 물은 83%가 물이에요. 그리고 세포의 70%가 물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 몸속에 있는 80%의 이 물이 좋은 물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우리의 언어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결국에는 상대방을 살리는 건 차후의 문제고, 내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되는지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뭘 입을까, 뭘 마실까, 먹고 사는 것에 대해서 너무 예민하고 그렇게 힘들게 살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뭡니까? 불평, 힘듦이 자꾸 나오는데, 그런 힘든 상황 가운데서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될까? 그 말이 나를 더 건강하게 해줄 수 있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보세요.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한다. 진리잖아요.
오늘날 이미 이루어진 것들 이미 성경은 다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자, 뭐냐? 내가 상대방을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그런 말이 아니라 상대방을 세워주고 선한 말을 해서 뭐다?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남미 신학자 중에 구스타보 구티에레즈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남의 손을 씻기다 보면 자연적으로 내 손도 깨끗하게 씻겨지죠. 남의 귀를 즐겁게 해주다 보면 내 귀도 즐거워진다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불을 밝혀주면 나도 그 밝은 데를 함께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기도해주다 보면 뭐다? 내 문제가 해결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고 하면 나를 위해서만 살아왔지 우리가 남을 위해서는 잘 살지는 않아요. 이제는 내가 나한테만 집중이 아니라 좀 더 상대방을 배려해 줄 수 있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사는 동안에 건강하게 살려고 하면 우리가 뭐 좋은 약이라든지 좋은 의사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내가 지금 당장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는 거 하나, 선한 말, 남을 세워주는 말, 격려해주는 말을 많이 할 때 그 말이 돌고 돌아 내 귀에까지 들렸을 때 남이 건강한 것도 좋겠지만 내가 건강한 게 훨씬 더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열방 공동체 우리 성도들은 정말 우리 언어 생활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바뀌어지는 것들을 경험하는 한 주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